근데 이제 굳이 도장을 보호를 어차피 타다가 팔 거고 굳이 꼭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사실 좀 많은 것 같아요. 피피에프는 아직까지는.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요?
아, 솔직히 해주셔야죠.
아, 저는 제 차
자, 이번 주 주제는 썬팅이 아닌 피피에프입니다. 썬팅이나 블랙박스는 차 사면은 필수 항목이죠. 하지만 피피에프에 대해서 아직은 생소해 하실 것 같아요. 피피에프란 어떤 건지 대표님께서 간략하게 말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음, 이제 피피에프는 약자고, 이걸 풀어서 얘기하면 이제 Paint Protection Film 해가지고 도장을 보호하는 필름인데, 사실 이 피피에프가 보편화된 지는 사실 꽤 오래됐어요. 꽤 오래됐는데 이제 소비자분들이 내 차에 피피에프가 붙어 있는지 없는지 인지를 못 하시는 경우도 있고, 예를 들면 이제 북미 같은 경우는 앞범퍼나 이제 본넷에 절반 정도 시공돼서 이제 출고를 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는. 근데 우리나라는 한 십오 년 전쯤 어느 한 유명 블로거이자, 지금은 이제 블로그를 안 하시는데 그분이 어쨌든 그분이 그 피피에프를 좀 많이 이제 홍보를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점차 국내에서 이제 고가의 차량들의 전체 피피에프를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제 생활보호 패키지라고 해서 뭐 door edge, door cup, 사이드 미러, 그리고 trunk lid, 좀 더 많이 하게 되면 라이트까지 하는 추세가 되고 있죠.
보통 자동차는 소모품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굳이 도장을 보호를 어차피 타다가 팔 거고 굳이 꼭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사실 좀 많은 것 같아요. 피피에프는 아직까지는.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요?
아, 솔직히 해주셔야죠.
아, 저는 제 차에 해본 적은 없어요. 제 차에 해본 적은 없고, 어, 이것도 이게 그 개인 성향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제 차를 관리를 좀 안 하는 편이기도 하고, 뭐 세차도 전 무조건 다 자동 세차 돌리고 무슨 차든 그런 성향이라서 제가 사실 피피에프에 큰 관심이 없는데, 도장면에 유난히 이제 관심도가 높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리고 더러운 거 못 보시고 이런 분들이나 아니면 정말 고가의 차량들, 이런 차들은 이제 도장면을 보호하는 게 추후에 이제 감가상각에 있어서 훨씬 더 득이 되기 때문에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저는 안 한다는 거.
<laughs>
<laughs> 아, 솔직하라며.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다음 질문 갈게요.
네.
감가상각이나 이제 그런 거를 고려해서 피피에프를 고가 차량에 도장 전체에 시공을 하는 경우가 요즘 들어서 많아지는 것 같아요.
많아졌죠.
되게 많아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전체에 해놓으면은 정말 너무 좋을 것 같고 관리해도 편할 것 같지만 사실 금액적으로 좀 많은 부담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본넷이나 범퍼처럼 부분만 따로 시공을 한다면은 대표님께서는 어느 부분을 좀 추천을 하시는지 궁금해요.
어, 저는 본넷이요.
굳이 이제 어느 한 부위를 PPF로 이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무조건 본넷을 추천드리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범퍼 같은 경우는 이제 가벼운 접촉사고나 아니면 스톤 칩이 생겼을 때 그 도장을 다시 한다고 해도 사실 사고 유무와는 별개거든요. 그 추후에 이제 차량을 판매한다고 해도. 근데 하지만 이 본넷 같은 경우에 이제 재도장을 하게 되면 도장막에 따라서 이게 사고차가 될 수도 있어요. 도장 두께에 따라서 재도장을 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본넷까지 이제 데미지를 입으려고 하면 범퍼를 지나서 엔진 룸까지 데미지를 먹었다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의심의 여지조차 날리고자 저는 차라리 본넷을 할 것 같아요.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어, 주변에 전체 PPF 시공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네.
근데 만약에 그분의 차값이 얼마면은 하라고 추천을 하실 것 같으신가요?
어, 이거는 정말 잘못된 질문인데 절, 정말 이게 차량 가격에 따라서 이제 PPF를 추천하진 않아요. 저는 이 사람의 성향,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그 예를 들면 뭐 문코 또는 이제 뭐 그냥 잔 스크래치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에 좀 예민하신 분이고 스트레스를 받는 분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무조건 하시라고 하죠. 그리고 그냥 제가 팀장님한테 물어보면 팀장님이 지금 타고 다니는 차보다 전에 차가 더 좋았잖아요.
네.
애정도가 어, 뭐가 더 높아요?
전에 차요.
왜요?
<laughs> 앞으로는 타볼 수 없을 것 같은 차라서요. <laughs>
아, 잘 모르겠고,
더 비싸서요.
음, 이게 저는 그냥 그래요. 그냥 차에 갖는 그 애정도가 차값에 비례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제가 뭐 예전에 샵 했을 때는 모닝에다가 이제 전체 PPF 하시는 분도 제가 뵀었고, 그리고 또 어떤 분은 그 투스카니 중고로 백오십만 원짜리 사오셔서 전체 PPF를 하시는 분도 계셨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제 지인분 중에 그 슈퍼카 오억, 십억짜리 타시는데 PPF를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차값에 따른 PPF 추천은 아닌 것 같고, 그분들의 이제 일상생활에 따른, 그분들의 이제 성향에 따른 본인들이 이제 불편함이 있다고 하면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전체 PPF 가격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저렴해졌거든요. 예전에는 기본적으로 뭐 오백만 원이 이상으로 시공이 진행이 됐다고 하면 지금 뭐 이백만 원 후반대부터도 이제 지금 시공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네, 그거는 개인의 차이인 것 같아요. 굳이 추천을 하고자 한다면 일상생활이 너무 바빠서 세차를 굳이 하러 갈 시간이 별로 없으신 분, 주말 외에, 그런데 차량이 검정색이신 분, 오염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 그런 분들이 할 수 있는 초이스가 사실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 주차장에 와서 스팀 세차 해주는 거 있잖아요. 뭐 격주로 오던지 뭐 매주 오던지 뭐 주에 이, 삼 회를 하든지, 그런 세차의 경우 스크래치가 좀 많이 생기긴 해요. 그런데 이제 전체 PPF를 해놓고 그런 세차를 맡기게 되면 스크래치의 보호도 되고, 어느 정도 이제 고가의 PPF 필름을 쓴다고 하면 이게 셀프 힐링 기능이 있거든요. 어느 정도 상온에 올라가게 되면 티피유 위에 이제 코팅되어 있던 이제 코팅제들이 다시 이제 골고루 펴지면서 셀프 힐링을 해요. 그 스크래치가 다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좀 많이 추천을 하는 편이죠, 저는. 그래서 제가 이제 팀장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PPF 대해서. 그 전에 있던 차는 전체 PPF를 했잖아요.
네. 맞아요.
만족도가 있었나요?
어, 전 대단히 만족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일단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차에 대한 오염, 그에 따른 스트레스를 조금 저는 잘 받는 편인데, 근데 반대로 또 그 도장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 따로 시간은 또 투자하고 싶지 않고, 그 다음에 육체적인 노동을 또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 점에서 저는 대단히 편했습니다. 왜냐면은 예, 자동 세차 그냥 맡기면 되고 잔기스 같은 거.
자동 세차 맡기고 그냥 물수건으로 그냥 닦으면 되고.
맞아요.
음.
뭐 여기가 새똥이나 약간 그런 오물 같은 게 묻어도 뭐 굳이 약품이나 뭐 이런 물티슈 같은 것도 마음껏 써도 되고, 도장 기스에 대한 손상 이런 거 염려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네.
지금 잘못 얘기한 게 약품을 맘대로 쓰면 안 돼요. 원래.
피피에프예요?
예.
아.
약품을 맘대로 쓰면 그 위에 있는 코팅층이 벗겨지거나 그럴 수가 있어가지고, 일반적으로 이제 코팅에 유브이 코팅이 돼 있는데 이제 자외선 차단 그게 안 되면 이제 황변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 코팅이 벗겨진 부위에 다른 오물이 묻었을 때 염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 약품 쓰면 안 되고 그 샵에서 정해드린 일반적인 그냥 무락스 정도? 그 정도 하면 강도도 계속 유지되고 훨씬 더 좋죠.
황변하니까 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무황변이라는 게 있나요?
네. 무황변이 없어요. 무황변은 없고, 이게 황변이 얼마나 더 천천히 진행되느냐의 정도의 차이지, 무황변이라는 거는 없죠. 사실 티피유라는 그 재질에 황변이 안 올 수가 없어요. 얼마나 잘 관리를 해서 황변이 오는 거를 더 지체시키느냐의 차이인 거지, 무황변? 그러니까 저 그런 그러니까 과대 광고로 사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을 더 이제 어지럽게 안 했으면 좋겠거든요. 더 고민스럽게 하지 말고. 그리고 이제 PPF 이제 warranty 관련해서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피피에프를 공급했을 때 그 제조사에서 사실 지켜줄 수 있는 그 warranty 기간은 되게 한정적이에요, 사실. 그리고 warranty를 어떤 부분에서 해줄 것인가에 대해서 사실 또 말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피피에프가 좀 유통이 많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한 오 년 정도가 지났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많은 샵에서 문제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저가형 필름을 썼던, 저가형 필름으로 이제 시공했던 차량들이 황변이 너무 심해져서 샵에 입고해서 재시공을 하는데 필름이 다 갈기갈기 갈라지는 거예요. 가뭄하는 것처럼. 그래서 뭐 루프 하나 이제 제거하는데 하루 종일 걸리고, 하루 종일 걸려서 제거라도 되면 다행인데 또 이제 그게 또 박리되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요즘. 그래서 막말로 뭐 일, 이 년 타다가 차 팔 거면 아무 필름이나 해도 되죠, 싼 거. 근데 내가 그래도 지금 당장 내 마음속에 이 차를 최소 오 년 이상 타고 싶다 할 거면 사실 PPF 한 이, 삼 년 있다가 한번 갈아주는 게 더 깨끗하고 강도 많이 올라오고 좋거든요. 그 관리를 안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냥 그럴 때 한 번 더 하면서 이제 또 리프레시 할 수도 있고. 근데 저가형 필름을 몇 푼 아끼겠다고 쓰시게 되면 나중에 엄청 고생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몇십만 원 아끼, 아끼고자 했던 그 선택이 추후에 필름을 제거할 때 몇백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PPF 시공은 선택이지만 이게 PPF가 잘못돼서 제거를 해야 될 때는 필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PPF에 대해서 좀 더 신중했으면 좋겠어요.
자, 소비자분들이 가질 법한 자동차 애프터 서비스에 대한 의문점들을 하나씩 풀어가는 시간, 이번에는 그 PPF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